귀마장기네요. 마진출하고, 자, 병을 밀었다는 거는 수비장기로 두겠다는 얘기죠. 자, 그러면은 빨리 귀포하고 상대 진마 쪽을 공격해야겠죠. 그러면은 빨리 하포하고 궁상 모양을 갖춰야 돼요. 자, 병 못 밀게 해놓고, 자, 차가 올라선 거는 마가 이런 이 자리 갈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빠져가지고 마가 이렇게 가서 여기는 병 지키고 뭐 그렇게 둘 수도, 둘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신경 쓰지 말고요. 자, 안궁이나 해보죠. 그래서 모르겠어요. 자, 병을 뭐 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졸병대 하죠. 졸병대. 잡고, 자, 마달라고 하죠. 차로 지키겠죠. 자, 차도 눌러놓고, 자, 상대는 포가 넘어와서 상이 이 자리에 온 다음에 여기 있는 말을 공략하려고 할 수도 있는데 쉬운 게 아니죠. 자, 차 달라고 하면 차가 빠지겠죠. 차 달라고 하면 차가 빠지겠죠. 차 달라고 하면 마가 나오겠죠. 마가 죽죠. 그죠? 자, 차 달라고 하면 차가 한 칸 빠져야죠. 자, 차 살리겠죠. 차가. 차를 살릴 거고. 자, 이렇게 가서 차가 다시 갈 수 없어요. 상 때문에. 상 때문에 다시 갈 수 없으니까 마가 나오는 수밖에 없죠. 마가 나오면 포로 잡고 차가 상도 걸고, 여기 있는 상은 병상대죠. 마가 있으니까.
뭐야? 아, 이건 <laughs> 좀 오버 아닌가요? 마차대를 한다고 여기서? 자, 잡고요. 자, 지금 상을 잡았을 때 마가 상을 잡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가서 포가 죽어버리니까 이러고 난 다음에 상 살리면 되죠. 살리고. 대. 대하죠, 대. 마대. 잡고. 잡고. 자, 이 자리 눌러놔야겠죠? 눌러놓고. 자, 이건 뭐 대차하자는 거니까 대차할게요. 자, 여기는 대차하고. 밀려고 하나? <clears throat> 밀 수 없잖아요. 자, 가보죠. 자, 밀면은 그냥 공짜예요, 공짜. 네, 공짜예요, 공짜. 자, 잡고. 자, 잡으면요. <clears throat> 장군 불렀을 때 상으로 막아야 되거든요. 차가 말을 잡을 수가 없어요. 자, 이거는 뭐 상으로 막겠다는 얘기인데, 대차는 안 되죠. 대차하면은 포장군에 차 죽어요. 상으로 막아야 되고. 자, 지금 밀고. <clears throat> 잡고.
자, 병 달라고 하고. 자, 병을, 뭐야. 자, 잡고. 아, 말을 잡으려고. 자, 상이 나오면은 마로 잡을게요. 자, 차가 이렇게 가서 상 달라고 할 수 있는데, 상 달라고 하면 이 상 죽이고요. 여기 있는 상 잡을게요. 차가 상을 잡으면 뭐야? 아, 자, 이러면은 글쎄, 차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? 차 달라고 하면 공짜 아닌가? 차 달라고 하면 차가 한 칸 올라서겠죠. 잡으면 차가 살을 잡겠죠. 다시 빠지면 이렇게 올 수 없잖아. 한 칸. 가보죠. 아, 이러면은 <laughs> 차가 없, 없는데 상대가 이길 수가 없잖아, 이거는. 뭐 잡고 잡고, 자, 병도 걸려있고, 자, 병 달라고 하고, 자, 다시 당기면은 차가 이렇게 와서 병 달라고 하죠.